샬롬. 생명의 삶 9월 14일 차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리에 있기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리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붙드심을 믿사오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자기 고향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가 아닌 자기 고향, 자기 족속에서 이삭의 아내를 데려오기 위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하면서 이삭이 자기 고향으로 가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종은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맹세합니다. 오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아내를 잃은 아브라함은 이제 독자 이삭의 결혼에 관심을 돌리고 그 일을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이삭의 결혼은 이삭에게도 중요한 문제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에게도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신뢰하는 늙은 종에게 이삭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일을 맡기십니다. 23장의 사라의 죽음에 이어 24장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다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아내의 죽음과 연로함 그리고 복과 형통은 서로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아브라함에게 다음 세대를 생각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떠날 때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가장 신뢰하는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 그 종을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맹세하게 합니다. 이러한 의식은 나중에 야곱이 요셉에게 맹세를 시킬 때도 나오는데 자신의 생식기, 즉 후손을 걸고 하는 엄중한 맹세 의식으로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종에게 요구한 맹세의 내용은 이삭을 위해 아내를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족속 중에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것이 맹세를 시킬 정도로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것을 굉장하게 중요히 여겼습니다. 이는 겉으로는 형통을 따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는 신앙과 관련된 태도로 신앙인들이 배우자를 선택할 때 가장 중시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아내로 선택한 여자가 가나안 땅으로 오기를 거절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경우에도 자신이 나온 땅으로 이삭이 돌아가는 것은 불가하다고 단호하게 답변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갈대아 우르와 하란을 떠나 나왔는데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역사하심을 역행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은 은혜 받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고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굳게 붙들고 주님이 부르신 곳에 굳게 서 있어야 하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뜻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친족 가운데서 이삭의 아내를 찾고 여자가 따라오려 하지 않는다 해도 이삭을 결코 그곳으로 데려가지 말라고 종에게 다시 한번 당부하시면서 맹세까지 하게 합니다. 그는 이삭을 데려가지 않아도 그의 친족 가운데서 이삭의 아내 될 여자를 데려올 수 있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약속과 맹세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의 약속을 반복해 주셨을 뿐 아니라 맹세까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맹세까지 하셨으니 그 약속의 성취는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확신하는 사람은 그저 상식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동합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는 일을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에 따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멀리해야 할 것과 붙잡고 추구해야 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고 순종으로 말씀을 이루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삭의 배우자를 택하기 위해 아브라함이 제시한 조건은 무엇인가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만들어가기 위해 내가 세운 기준은 무엇인가요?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절 묵상 드리겠습니다. 성도는 결혼을 통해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 됩니다. 자신과 영적 배경이 다른 배우자를 선택하는 경우 갈등과 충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군대가 필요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을 소유했던 삼손이 이방 여인 3명과의 사랑으로 인해 몰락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배우자에게 돕는 배필이 되려면 서로의 장점은 격려하고 약점에 대해서는 권면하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건강한 부부는 가정이라는 거룩한 공동체의 초석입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대대로 이어가는 것은 신실한 가정의 목표이자 영혼을 위한 기초이다. 캐서린 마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매 순간 신뢰하기 원합니다. 쉽고 편한 세상의 방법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뜻을 구하며 결단하게 하소서. 친히 준비하시고 세심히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맡겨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 믿사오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